유시야, 어딨어?
주시, 주시 류시화.
백골, 백골.
주시 류시화.
백골, 백골.
류시화 머리에 징 좀 찍어봐.
지팡이 없다는데?
아, 알았어. 찾고 있어. 어딨어?
언덕에 있어, 언덕에.
유시야 제보 좀.
다 떨궜어 내가.
유시야 제보 좀 해줘.
하트 있는 데 있어, 하트, 하트로 와.
트?
어.
있구나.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루시아 징, 징 찍어버려 그냥.
유시야 어디 있는데?
아니, 타겟
아, 지,
어딨냐?
그 채팅으로 그 찍으면 되잖아.
유시야 주시할게. 좋다. 오십 분 남았대. 어, 왜 징에 안 찍히냐?
발차기, 발차기 하는 거 보소.
야, 야, 어딨어, 유시야. 나도 좀 찾아.
죽어버려.
스샷 찍어야 돼요, 스샷.
뭔 스샷이야, 영상으로 찍어야지, 이런 걸. <laughs> 죽어버려, 발차기.
할머님 잘 찍어주세요.
아이씨.
그 너무 발차기만 다 하시지 말고 발차기만으로 못 죽여요. 여러분들
어, 무적 켰어.
아니, 다 죽였어, 다
발차기만으로,
와.
죽였어. 피 천 남았어.
발차기만으로 못 죽여요.
<laughs> 갑자기 소리 봐, 소리.
죽어간다, 죽어간다.
발차기의 맛을 봐라, 요놈.
야, 루시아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있어?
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발차기!
아, 이게.
발차기 마무리!
아, 죽였어!
야, 마, 마무리 누구야, 마무리.
죽였다! 죽였다! 자, 마무리 다, 다 주변에 쓸자.
마,
아, 씨.
아, 일 분 남았습니다.